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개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잘 입지 않는 정장 원피스도 꺼내 입고 되게 떨리는 마음으로 출근을 하고 있어요. 아, 공개 수업이라고 하면 교- 그 중에서도 오늘은 동료 장학과 관련된 공개 수업이에요. 사실 저는 벌써 일 학기에 학부모 공개 수업 한 번, 이 학기 학부모 공개 수업 한 번, 그 다음 또 이 학기에 동료 장학 한 번, 총 세 번의 공개 수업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저희 학교에서 하는 특별한 어떤 프로젝트로 수업 깊게 나눔이라는 걸 진행해요. 어, 몇 명의 교사가 공개 수업을 열면 그 수업을 자유롭게 참관하고 하루 일과가 마친 뒤에 함께 모여서 교육에 대해 함께 토론하는 자리가 생길 것 같습니다. 되게 떨리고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샤워를 하면서도 수업을 계속 생각하고 옷을 입으면서도 수업을 생각하고 화장을 하면서도 수업을 생각하고 머릿속에 저의 오늘 삼 교시 수업 생각밖에 없습니다. 그럼 일단 학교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렇진 않아요.
얼마쯤이에요?
한 전세는 한 칠, 팔.
피피티를 보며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나요? 시를 읽고 경험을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 새로운 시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제목을 한번 생각을 해볼래요? 어떤 제목일 것 같은지? 선생님이 그림을 보여줄 테니까 그림을 보고 어떤 제목일 것 같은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젠 야광별 보고 잔다. 진짜 별보다 밝다고, 진짜 별보다 예쁘다고 아른아른 흔들리는 별을 눈에 담고 잔다.
안 했어, 얘. 나 니네 이름을 못 찾아서 못했어. 봤다면서. 구멍이 뚫려 있어요. 뚫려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에.
어디?
귀에 여기에 뚫려 있어요.
헉, 진짜네? 왜 구멍이 나 있어?
몰라요. 태어날 때부터 있었어요. 여기.
친구들이 만져봐도 돼?
네, 만져봐도 돼요.
만져봐도 된대요. 안녕하세요. 공개 수업이 다 끝나서 저는 완전 홀가분한 상태입니다. 예. 공개 수업을 그냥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끝난 다음에 저의 수업을 함께 봐주셨던 분들이 모여서 협의까지 마친 상태예요. 이제 협의에서는 뭐 옛날처럼 뭐 장학사님이나 뭐 교장 선생님이 평가를 하신다는, 하시는 게 아니고 수업 시간에 있었던 사실을 함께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해야 더 좋은 수업으로 이어질지 그렇게 수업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한답니다. 저희 학교는 그래요.
저의 밝은 에너지가 느껴지는 수업이었다는 점, 그리고 아이들이 저를 좋아해주는 게 보이고 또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려는 게 보이고 일 년 동안 어떻게 지내왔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수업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뿌듯했어요. 예. 애들이랑 같이 먹고.
배드민턴을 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